현장의 목소리를 전하고 지역 현안을 고민하는 이슈 현장입니다. 서울과 인천을 오가는 M버스 네 개 노선이 신설됩니다. 특히 영종 지역에는 처음으로 도입되는 건데 이 지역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분이죠. 배준영 국회의원과 관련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먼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가 인천과 서울을 오가는 M버스 노선을 발표를 했습니다. 인구가 늘고 있는 지역이 주로 반영이 됐었는데 영종에서 강남을 잇는 노선도 내년 하반기부터는 개통이 되는데 먼저 어떤 노선이고 어떤 의미를 갖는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어, 영종이 뭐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특히 하늘도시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하늘도시에서 이제 강남으로 가는 어, 급행 좌석버스가 이번에 확정됐다는 건데 어, 하반기로 예상되지만 이르면은 내년 상반기서부터 다니게 되고요.
예. 음, 예.
어, 그래서 어, 하늘도시에서 어, 강남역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좌석버스를 통해서 한 번에 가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저희로서는 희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 그래서 어, 사실은 인구가 그보다는 좀 더 많았어야 된다라는 음, 그런 얘기를 중간에 좀 들어갔고, 어, 저희가 이번에 좀 보완 자료를 좀 더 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영종 국제도시의 인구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팔천칠백 세대가 더 늘어날 것이고, 그리고 특히 하늘도시 같은 경우에는 영종역까지 너무 멀고 서울까지 가는 이런 수단이 좀, 어, 부족하니까, 어, 좀 인구수가 늘어날 거를 감안해서 좀 이렇게 좀 넣어달라고 좀 부탁을 했고요.
음, 예.
이런 사항은 제가 지난 이월 이십삼일 날, 어, 영종 주민을 대상으로 한 그 교통 공청회를 했었는데, 어, 거기서, 어, M버스 문제가 많이 나왔습니다.
예. 음.
그래서 저희가 좀 강조해서 요청을 했는데, 어, 잘 됐습니다.
예, 이르면 내년 상반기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영종에서 강남까지 정말 편하게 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버스 말고 지하철도 또 한 번에 강남까지 가는 노선도 추진이 되고 있는데요.
네.
공항철도 구 호선 직결 사업인데 이게 서울시와 인천시가 운영비 분담을 문제를 놓고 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또 어떻게 추진이 되고 있습니까?
네, 그, 어, 영종에서 이제 그 구-, 공항철도를 타고 강남 쪽을 가신 분들은 중간에 꼭 김포공항역에서 내리셔서 갈아타셔야 되니까 얼마나 불편해요.
음, 예.
그래서 그런 일이 없고자 사실은 천구백구십구 년서부터, 어, 정부에서는 그것을, 어, 연결하려고 그랬고요. 한 이천억 원 정도의 예산이 든 사업입니다. 그거 관련된 필요, 어, 초기 예산이 이백이십이억이었는데 서울하고 인천이 서로, 어, 운영비를 안 낸다고 그래서 불용 처리가 됐습니다.
음.
이백이십이억이.
그래서 이제 난망한 상황이었는데 지금 인천시하고 서울시하고 운영비 문제가 해결이 안 됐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국토부에서는 그 열차 관련 초기 예산을 오십오억을 또 올렸는데, 당연히 기획재정부에서는 지난번에도 운영비가 해결 안 돼서 불용 처리됐는데 이번에도, 어, 당연히 불용 처리 될 테니까 기재부에서 커트 시켰는데, 어, 제가 그 오십오억을 커트 시키지 못하게 하고 다시 올렸습니다.
음.
기재부를 설득해서.
예.
근데 이제 그거 이제 문제가 완-, 완벽하게 해결되려고 그러면은, 어, 인천시와 서울시가 이제, 어, 비용 분담 문제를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제가 다음 주에 오세훈 시장을 뵙기로 했어요.
예.
그래서 그 문제까지 좀 마무리하면은, 어, 잘 될 걸로 생각하고, 이거는 그 영종도 그렇지만은, 어, 계양구도 그렇고 서구 주민들도 다 같이 걸린 문제거든요.
예.
그래서, 어, 운영비라든지 시설비 문제만 조금 신경 쓰면은 정말 백만 시민이 편하게, 어, 한 번에 다닐 수 있다. 어, 갈아타지 않고 이런 취지를 갖고 있습니다.
예, 교통과 관련해서 지티엑스 Y자 노선과 관련해서도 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최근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인천공항에서 서울을 잇는 지티엑스 Y자 노선이 될 것이다라고 발언을 하면서 더 관심이 좀 높아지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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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역사 위치까지 지금 거론이 되고 있는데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어, 지티엑스 디와이는 말이 좀 어려운데요. 지티엑스는, 어, 그러니까 수도권에 그 출퇴근하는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좀 더 빠른 열차 수단입니다. 빠르게 다니려니까 좀 더 지하 깊숙이 다니는 거고요.
예.
얼마 전에, 어, 통행료 무료 행사에 그 원희룡 장관이 와서 지티엑스 디와이 된다, 걱정하지 마시라.
예.
그러니까 정부의 당국자가 사실, 어, 정부의 공식 발표 전에 그렇게 얘기한 건 굉장히 이례적인 일인데 그냥 그렇게 됐다고 어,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어, 이제 하늘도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 어, 그 M버스가 다니는 그 하늘도시를, 어, 이제 지티엑스 디와이도 지나게 됩니다. 음. 그럼 다시 말씀드리면은 하늘도시에도, 어, 지티엑스가 다니는 전철역이 생기는 거죠.
음.
예, 그래서 그 전철역이 생기면은 아까 M버스도 생기지만은 전철역도 생겨서, 어, 하늘도시가 어, 좀 더 그 편리한 교통환경을 갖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앞서 통행료 무료화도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 영종에 지금 통행료 무료화가 됐고 또 M버스 신설까지 영종 지역의 숙원들이 하나둘씩 지금 풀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지티엑스 Y자 노선 또 공항철도 급행화 등에도 속도를 좀 더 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그만큼 어깨도 무거우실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네, 사실 영종이 그 전 세계에서, 어, 항공의 허브이기는 하지만은 거기 계시는 주민들은 대단히, 어, 교통이 불편한 역설적인 상황을 갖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정부에서도 이조 이상 투자해갖고, 어, 통행료를 반값으로 하고 또 무-, 무료로 이르기까지 인천시에서나, 어, 중구에서도 많이 도와주셔서 이런 교통 문제를 하나둘씩 해결해 나가는 게 비정상의 정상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항철도, 어, 고속화도 잠깐 말씀하셨는데 지금 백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데 이게 저희가 많은 예산을 들여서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끼-, 끌어올릴 겁니다.
음, 예.
그래서 그 부분도 좀 기대를 해주시고, 어, 그래서, 어, 영종이 정말 그, 어, 교통으로 일어났지만은 교통의 사각지대 같았는데 저희가 이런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주민들이 좀 더, 어, 편한 환경에서 오고 가실 수 있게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예. 이슈 현장 오늘은 배준영 국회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